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는 책장과 진열장을 소개합니다. 코멧, 프리메이드, SeekFun 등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을 만나보세요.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책장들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월넛 컬러의 프리메이드 런스 책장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4단 또는 5단, 전면 낮은 디자인으로 공간을 더욱 넓고 멋지게 연출해줍니다. 46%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SeekFun 오픈 책장으로 공간을 멋지게 바꿔보세요. 넉넉한 수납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려요. 지금 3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컬러의 코멧 4단 책장 선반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진열장으로도 활용 가능한 실용적인 이 제품을 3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코멧 원터치 접이식 다용도 이동식 선반 5단 블랙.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는 실용적인 진열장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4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하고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1위입니다. 페리코 철제 무볼트 조립식 앵글 선반으로 깔끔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5단 구성으로 수납력은 높이고 10% 할인된 47,390원에 득템할 기회. 화이트 색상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